저희를 통해서 원하는 삶을 찾길 바랍니다. 직업의 모든 것. 네, 오늘 제가 만나볼 분은요, 이분은 25살인데 여성 자동차 정비사입니다. 여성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걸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는 실용음악과 피아노과 학생이었어요. 음대 다녔었어요.
다니시다가 졸업하고 하시는 거예요?
네, 졸업하자마자 종강하고 일주일 후에 <laughs> 바로 이 일 시작했어요.
뭐 나오는데?
아, 뜨거워.
이건 뭐예요?
이거는 엔진 오일이에요.
엔진 오일이요? 원래 이렇게 까매요?
네. 그래도 이 정도면 상태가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. 완전 더러운 거는 진짜 시커멓게 나와요.
그럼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25살이에요.
25이요?
네.
와, 진짜 어리시다. 아니, 25살 여성 정비사분들 많지 않죠?
네. 제 나이 또래는 아직 못 본 것 같아요.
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?
저는 막 특별한 계기 같은 건 없었고, 그냥 졸업하고 나는 앞으로 뭐 하면서 살지 하다가 아빠의 권유로 정비일 시작하게 됐어요.
네. 전공대로 취업을 안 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?
피아노로 <laughs> 취업하기 힘들 것 같았어요.
네. 네. 아.
야, 오일 필터 어디다 놨어? 안 가져왔어?
그 옆에 계신 분은 누구신데 야라고 하시는지.
아, 옆에는 저희 동생인데 그 방학이고 지금 좀 쉬느라 알바하고 있어요.
네. 네. 아, 동생분도 대학생이에요?
아, 졸업했는데 편입 준비한다고 하다가 지금 잠깐 이번 주만 나와서 일해주고 있어요.
아.
저희가 여름에 좀 바쁘거든요.
네.
일도 많고 해가지고 그때만 잠깐씩 도와줘요.
지금 한참 바쁠 시기예요.
네, 지금 한창 에어컨 때문에 난리 나는 시기라 가지고.
에어컨 때문에?
네, 에어컨이 여름에는 작동을 잘 안 해서 시원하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시즌이에요.
네.
지금은 이제 자동차과 3학년이에요. 그래서 한 학기 남았어요.
하시면서 필요성을 느끼신 거예요?
네. 그 고객분들이 여자 좀 어리고 여자인 사람이 이렇게 정비일 하고 있으면 물어보시거든요.
네.
그 막 전공을 하신 건지 아니면은 뭐 자격증이 있으신 건지 되게 많이 물어보셔서 저도 뭔가 좀 부끄러워서 좀 전문성을 갖춰야겠다 싶어서 바로 대학교 들어갔어요.
네.
그 정비 배우는 첫 해에.
선생님, 이거 지금 그 엔진 오일인가요?
네네네.
무슨 와인 같은데, 색깔이? <laughs> 원래는 무슨 색이에요?
원래는 저희가 넣을 때도 보통 이거보다는 좀 밝아요.
살짝 커피색? 아니, 커피색이라 해야 되나? 뭐라 해야 네.
그럼 지금 이 오일은 얼마나 된 걸까요?
한 1만 킬로 정도 타셨을 것 같은데?
10,000킬로인데 색깔이 이렇게 돼요?
네. 이건 또 터보 오일이라서.
여성분이 정비를 하면 손님들이 물어본다고요?
네네네. 많이 물어보세요. 좀 어떻게 보면 특이하니까 되게 전공 같은 거 많이 물어보시고 좀 전문성을 갖추고 있나? 이런 느낌으로 좀 많이 물어보세요.
아, 보통의 남성분들한테 그렇게 물어보시진 않으시는 거죠?
않죠. <laughs> 사실 안 그러죠. 저희 동생 같은 경우에도 그냥 알바잖아요.
네.
와서 크게 하는 건 없는데 이제 옆에서 보조해주는 역할 많이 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그 상태에서 만약에 동생이 한 일주일 나왔어요.
네.
그럼 그 일주일 나온 애 경력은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<laughs> 저한테는 물어보시고 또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어요.
네. <laughs> 난 4년 했는데.
남자분이 정비하는 건 사실 어떻게 보면은 많으시잖아요.
네.
그래서 많이 물어보지 않으시는데 저한테는 좀 그런 거 물어보고 하시는 거? 아니면은 제가 정비했다고 받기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고
네? 네?
여자가 정비하는 거 싫다고 하시는 분도 좀 계시고.
아, 그냥 여성이라는 이유로?
네네네. 좀 못 믿어 하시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래서 공임 똑같이 받지 말라고 <laughs> 하시는 분도 계시고.
돈을 똑같이 받지 말라고요?
네네네.
여자가 했다고? 아니,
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그럼 뭐, 그 남자 간호사가 주사 놓으면 뭐 할인해달라 뭐 이런 건가?
그니까요. <laughs> 아니, 그런 거 없는데 저한테 좀 그러신 적이 몇 번 있어요.
<laughs> 네.
그것도 저한테 대놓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뒤에서 이제 회사에다가 연락해가지고.
네. 회사에 연락을 한다고요?
네네. 저희 본사에다가 연락해서 저희 이제 센터로 전화가 와요. 그런 접수 건이 들어왔는데 뭐 어떻게 상황이 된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 입장에서 너무 왜 여자라고 공임을 다르게 받아야 되나요? 라고 제가 다시 여쭤봤거든요.
네. 그러니까 뭔가 뭐 정비에서 뭐 실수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닌데. 네.
그쵸, 아니죠.
아, 와, 네.
실수를 하면은 그거는 잘못인데 저는 그냥 그런 식으로 차별을 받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저는 진짜 적성 찾았어요.
그쵸, 그쵸. 적성을 찾으셨다고요?
네.
피아노 치시다가 자동차를 갑자기 쳐봤는데 적성을 찾으신 거예요?
네. 네. 저는 피아노 생각도 안 날 정도로 적성 찾았어요.
네.
<laughs>
어떤 게 그렇게 좋으셨어요?
일단 재밌어요. 그 자동차 고치는 거 재밌고 좀 고장난 걸 어쨌든 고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.
네.
그래서 뭐 그런 거 해결하는 것도 좀 재밌고 어쨌든 완성품이 나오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.
그 어디로 가는 거예요?
이거는 폐유라서 수거 업체가 따로 와요.
네. 아,
이거는 아무데나 버리면 불법이라 업체가 따로 있어요.
그러니까 그 쓴 엔진 오일이요.
네네네.
그럼 지금은 어떤 차 타세요?
지금은 SM3, 얼마 전에 SM3로 다시 왔어요. 원래 그랜저 탔었는데, 네.
원래 차가 갈수록 더 큰 걸 사지 않나요?
그쵸, 그쵸. 근데 사실 저한테는 선택권이 없어요.
왜요?
그냥 아빠가 사주시는 거 그냥 <laughs> 타야 돼요.
아, 아버님께서 차를 사주셨구나.
<laughs> 네.
<laughs> 와, 부럽다. 아버님이 차를 사주신 거예요.
아, 근데 저희는 다 중고차를 웬만하면 사니까.
네.
왜냐면 저희는 중고차 사는 게 더 이득이거든요.
그쵸, 내가 정비하면 되니까.
네, 그래서 딱히 막 그런 게 없어요.
와. 그 아버님 무슨 차 타시나요?
아빠요?
네.
<laughs> 아빠는 BMW 타요.
BMW요.
네.
5 시리즈요? C 시리즈요?
5 시리즈.
5 시리즈.
네.
520인가요? 530인가요?
520이요.
520. 아, 좋은 차죠. 명차입니다. 어, 지금 땀을 되게 많이 흘리세요.
아, 이거 위에서 에어컨 물 떨어져가지고.
아, 땀이 아니라,
네.
물이 떨어지는구나.
네.
와.
그래서 이제 비 오는 날에는 정비할 때 머리나 옷이나 속옷까지 좀 다 젖어요.
네. 아, 그 차에 있던 물이 떨어져서요.
네, 이렇게 밑에 있으면 아래로 다 내려오니까 그렇게 젖는 게 좀 일상이에요.
아이고. 또 겨울에는 또 추울 거 아니에요.
겨울에는 엄청 춥죠. 껴입어도 추워요.
노스페이스 패딩 입어도 추워요.
<laughs> 네.
<laughs> 앞으로의 뭐 목표 있으실까요?
목표요? 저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싶어요.
그러니까 내 카센터를.
네네, 제 카센터를 운영을 해보고 싶어요.